중3 천재 정사열 <clears throat> 5과의 본문 2번 보자. My dear love, 내 사랑하는 여보. I miss you so much. 나 매우 당신이 그립습니다. 그리고 I reach my arms. 난 쭉 뻗고 있습니다. 내 팔을. Out toward you. 너의 <clears throat> 당신을 향해서 내 팔을 쭉 뻗고 있습니다. Together with our three kids. 그치? 그리고 뭐와 함께? 우리의 세 아이와 함께 당신을 향해 내 팔을 쭉 뻗고 있습니다. Together도 뭐뭐와 함께, 우리의 세 아이와 함께 당신을 향해서 나의 팔을 out 뻗고 있습니다. Reach out 하고 있습니다. We are all in good health. 우리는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일형식 있다로 끝난 거야. 우리 모두는 있습니다. In good health. 그치? 좋은 건강 상태에 있다라는 표현이지. 우리 모두 건강합니다. Except for 뭐뭇을 제외하고라는 얘는 하나의 전치사야. The little one. 그래서 뒤에 명사 나온 거지. 그 막내, 그 작은 아이 빼고는 <clears throat> 제외하고는 모두 건강합니다. He is a little sick. 근데 걔도 그냥 약간 아픈 거래. 그러나 but not serious. 약간 아프지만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He is not seriously 하다는 거지. He is a little sick 하고 but not seriously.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I already 나는 already 이미라는 부사지. 부사의 위치는 항상 누구? 일반 동 뭐야? 그 not의 위치가 어딘지 조비디 일합이니까 not의 위치가 어딘지 생각하면 부사 위치는 어렵지 않다. 나는 <coughs> 난 이미 보냈습니다. 너에게 사형식이지. A letter 편지를. 그렇지만 there was 있습니다. 있었다라는 뭐뭇이 있다인데 동사고 no 했으니까 있다야 없다? 없다로 바뀌는 거지. There was no reply. 뭐가 없습니다. 답장이 없습니다. There was가 동사, reply 답장이 주어짐. So 그래서 I am sad about it. 나는 뭐합니다? 슬픕니다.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전명구. If I got a letter from you. 만약 내가 얻는다면, 받는다면 편지를 from you, 너로부터의 편지를 받는다면 가정법이지. I would be very happy. 나는 매우 행복할 텐데. 라고 해서 if 나오고 주어 나오고 과거 동사 나왔으니까 누구? 가정법 과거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주어 동사 나오고 쭈루룩 하고 그다음에 주어 나오고 여기에 누구 쓴다고? 조동사 과거형 있는 거. 가정법에서 제일 중요한 건 조동사 과거형이 여기 들어간다는 거야. 당연히 가정법 과거니까 과거 동사 들어가는 게 헷갈리면 안 돼. 과거니까 과거 동사 들어가야지. 그래서 조동사 과거형 들어가고 조동사 뒤에는 뭐만 쓰는 거? 동사 원형만 쓰는 거니까. 뒤는 복잡하지 않다. 가정법 과거인데 얘는 시제가 좀 독특하지. 현재 사실에 뭐를 얘기할 때 쓰는 거다? 반대를 얘기하고자 할 때 쓰는 거다. 그러니까 I got a letter. 편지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잖아. From you. 내가 너로부터 편지를 받는다면 I would be very happy. 나 매우 행복할 텐데. 라는 표현. 가정법 과거 머릿속에 잘 기억해 놓자고. Your mother fell ill. 그치? 너의 엄마가, 어머니께서 fell ill 뭐하다? 병이 났다. 병이 났습니다. 그리고 I'm be going to 나왔으니까 will의 뜻이지. 나는 뭐 할 예정이래? Visit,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녀를 in the hospital. 그녀와 병원에 뭐야? In the hospital. 병원에 있는 그녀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With some money, 약간의 money and food, 약간의 돈과 음식을 가지고서 병원에 있는 그녀를 할머니, 뭐 그 어머니지, 장 뭐라지, 시어머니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I go there. 나는 갈 것입니다. 거기에 부사 with our middle son. 우리의 둘째를 데리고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the oldest looks after, look after 돌보다지. Oldest니까 가장 나이 먹은 애니까 누구야 이게? 첫째지, 첫째. Middle이라고 했으니까 중간이라는 거 있다는 건 뭐야? 둘째라는 거고 셋째까지 있다는 소리니까. 첫째가 돌봅니다. The youngest, 가장 어린 거니까 여기가 막내 되겠네. 막내를 돌보는 동안 둘째와 함께 there 거기에, 거긴 어디야? 병원에, 할머니가 계신 병원에 갈 예정입니다. 까지 2번 마무리하고 3번으로 가보자.